좀 지나서 눈이 펑펑 오고 그치지 않고 대기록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오늘 이 연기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침 새벽에 이제 원고를 마무리하면서 연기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고 또 11시쯤 됐을 때는 야, 오늘 오셔야 한 5분이나 10분 오시겠구나. 그러니까 부담 없이 해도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사회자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건 8시간, 9시간 만에 오신 분을 실망시키지 말아라는 아주 간단한 말씀에 일단 기가 잡혔습니다. 사실 1월 1일 날 신년공동사설이 발표되면서 집에 식구들은 다 떠나는데 저만 집에서 분석을 해야 되는 참 매년 반복되는 기구한 팔자를 탓도 해봅니다. 아무도 이해를 못합니다. 1월 1일 아침부터 뭐가 그렇게 바쁘냐. 이번에는 그냥 던져놓고 통일부에서 오후 2시에 처음 분석문이 나오는 거를 보면서 일단 전체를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사실 이 신년사 분석은 1월 1일 날 아침에 나오자마자 급히 읽고 분석해서 누가 먼저 내느냐 하는 그런 경쟁의 장이기도 합니다. 그 덕에 본문을 충분히 읽지 않고 우리식으로의 느낌으로 빨리 그럴듯하게 분석을 해서 한번 나오고 나면 후속 연구들은 대충 그 틀을 넘지 못했던, 즉 신년사 분석에 고정된 분석 틀이 존재하고 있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다행이기도 하지만 놓치는 것도 참 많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큰 흐름은 뒤에 네 분의 토론자들께서 지금 자료집에 나와 있듯이 아주 상세한 의견들을 달아주셨기에 저는 금년도 신년 공동사설에 어떤 면에 주목을 해서 봐야 되는가 하는 점에 비중을 두고 차분차분히 신년 공동사설 원문에 충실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제목은 당 창건 65돌을 맞는 올해에 다시 한번 경공업과 농업에 박차를 가하여 인민생활에서 결정적 전환을 이룩하자. 신년 공동사설 중에는 60년 동안 제일 긴 제목입니다. 45자입니다. 노동신문 일면에 크게 두 줄로 잡히는 제목은 저도 처음 봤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2004년께 제법 깁니다. 그래서 제가 99년부터 2009년까지 만 10년, 11년의 제목을 일단 예시를 해드렸습니다. 즉, 1999년부터 보면요. 강성대국 건설의 위대한 전환의 해로 빛내자. 2000년 당 창건 55도를 맞이하는 올해를 천리마 대고조의 불길 속에 자랑찬 승리의 해로 빛내자. 2001년 새 세기의 진경로를 열어나가자. 2002년 새로운 비약의 해로 빛내자. 2003년 공화국의 존엄과 위력을 높이 떨치자. 2004년 자랑찬 승리, 자랑찬 승리가 2000년하고 반복이 됩니다. 2005년 선군의 위력을 더 높이, 2006년 더 높이, 2007년 일대 전성기, 2008년 역사적 전환의 해, 그리고 작년에는 혁명적 대고조해, 그리고 올해는 아주 구체적으로 이런 정치적인 추상성이나 비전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생활 수준으로 내려와서 세 가지의 의미의 어귀가 하나의 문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당 창건 65돌을 맞는 올해 다시 한번 경공업과 농업에 박차를 가해요. 이건 다시 한번은 작년에 150일 전투, 100일 전투를 하면서 이 부분에 강조를 했기 때문에 더 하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민생활에서 결정적 전환을 이룩하자. 올해의 마지막 표현은 결정적 전환입니다. 2000년 걸 보면 당창건 55돌 이렇게 했는데 이번엔 당창건 65돌슬 그랬습니다. 북한에서는 돌에 리을과 시옷을 할 때는 그 해를 아주 강하게 기념할 때를 더 강조하는 그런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슬, 아나운서가 그렇게 읽느냐 아니면 돌을 하는 거에서도 그 어감에서 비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금년도 신년공동사설 분량은 당보, 군보, 청년보, 주체 99 2010년 일면에 게재되었고요. 총 12,825자, 제목 빼고입니다. 2,744의 낱말, 우리가 쓰는 200자 원고지에 약 73매 정도 됩니다. 아침 9시에 리춘희 배설원 동무가 읽었는데 약 37분 20초 걸렸습니다. 제가 주말에 북한 방송 영상을 얻어서 3번 들었습니다. 거의 이제 외울 듯한데요. 아주 강한 톤으로 자신에 찬 톤으로 나옵니다.
이번에 리춘희 해설원 동무는 이것을 담당했고 아주 젊은 머리 긴 여성 해설원 동무가 올해 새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분홍 조선옷을 입은 저 동무 이름은 누군가 뭐 이렇게 해서 자꾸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 아직 저도 모릅니다. 이번에 우리 이용선 대표님 가시면 좀 알아봐 주십시오. 다음 페이지입니다. 신년공동사설은 누가 쓰는가? 그동안 알려진 바에 의하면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에서 당의 연도사업 추진 실적평가와 함께 새해 사업 방향을 중심으로 작성하고 최고 지도자의 승인을 받아 완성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노동신문 정론을 쓰는 집필진들이 작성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김정일 위원장은 이들을 가리켜 최고사령부의 작전지휘부 성원이라고 부릅니다. 집단으로 쓰기 때문에 한 사람이 쓰는 글씨는 아니지만 올해는 매우 간결한 문체로 더 바뀌었고요. 그리고 단어에 있어서 강조점을 훨씬 더 잘 미끈하게 두는 그런 쪽으로 바뀐 느낌을 받습니다만 누구 한 사람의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집필진을 알려고 하는 것은 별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데 12월에 총화가 들어설 때 나오는 북한 내부 자료나 특히 12월 15일 이후에 군 내부 자료들을 보면 거기에서 나오는 단어들을 갖고서 다음 연도에 공동사설에 들어갈 핵심 내용들을 대부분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매년 해보지만 제목을 똑떨어지게 맞춘 적은 저도 없습니다. 내년도 예상되는 공동사설 제목 7개씩을 놔두고 해보지만 매번 못 맞췄지만 이제는 구성은 대부분 얼추 맞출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특히 12월 보름 이후 나오는 북한 문건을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지금은 아리랑이 대외적인 측면에서 선전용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노동당 창당 55돌, 노동당 창당 60돌에 즈음해서 나오는 아리랑 대공연에 나오는
의견을 분명히 좀 강하게 드려야겠.
카드 섹션에 카드만 모아놓으면 그 다음에 신년 공동사설을 구성하는데 퍽이나 용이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내용 분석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신년 공동사설에 나와 있는 구호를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거기에 나온 대로 한 6가지 정도입니다. 당 창건 65돌, 제목과 똑같고요. 강성대국 건설의 모든 전선에서 첨단을 돌파하며 더 높이 더 빨리 비약하자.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 전통적인 구호지요. 위대한 김정일 동지를 수반으로 하는 혁명의 수뇌부를 목숨으로 사수하자. 이번에 특히 강조된 아주 짧은 구호입니다. 인민을 돕자.
예, 예.
북남 공동선언의 기치 밑에 온 민족이 단합하여 조국 통일을 하루빨리 실현하자.
네.
이것이 신년공동사설 안에 있는 대표적인 구호입니다. 다음은 이례적으로 신년공동사설이 발표된 후에 보통 한 사나흘 있다가 공동사설에서 제기된 과업을 관철하는 실천대회가 열렸는데 이번 금년에는 1월 2일 날 이 추운 날씨도 불구하고 10만 명의 평양시 인민들이 모여서 김일성 광장에서 공동사설 과업 관철 대회를 엽니다. 10만 명이 구역마다 용성구역, 중구역, 대동강구역 이런 만경대 구역으로 나눠서 전부 다 피켓을 들고 1시간 반 동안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이때 나온 영상 속에서 어떤 구호들이 플랜카드나 피켓으로 나왔는가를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이건 제가 영상을 보고 다 모을 수는 없고요. 마침 북한 노동신문 해설을 하면서 1월 2일 날 저녁에 평양시 군중대회의 모습들을 스케치한 보도문이 실려서 거기에서 보았습니다. 잠깐 보시면.